여기가 제주항인가요? 네, 아무튼 뭐 리젠트 마린블루, 시슬러, 호텔 시슬러, 오션시티 제주, 라마다, <clears throat> 그리고 방파제 있는 바다. 네, 운동시설 있죠? 요 뒤에가 제주 먹거리촌이 좀 있어요. 저쪽 이제 좀 공항하고 좀 인접해 있고요. 이 집을 갈까 하다가 저기 해지는 데를 갔더만 모래가 완전히 꽝이나 꽝. 혹시 제주도 오시면서 숙소 정할 때 보시라고. 요게 시슬러, 리젠트 마린 더 블루, 오션시티 제주, 저기 좀 있어요. 라마다. 라마다 뭔지 모르겠다. 이름 있어요. 어젯밤에 찍었던 저기 라마다 플라자 호텔, 오리엔탈 호텔, 오션시티 제주 호텔. 저쪽에 시슬러하고 리젠트 마린 블루, 저 맛없는 해진 식당, 저쪽에 유람선인가 보네요. 혹시 숙소 정할 일 있으면 이렇게 뭉쳐 있는데 공항하고 가깝습니다. 라마다 호텔에서 저쪽으로 제주 시내가 다 보이고, 공항이라 비행기 내리는 거 보이죠? 이렇게 이어진 공항입니다. 제주시 앞바다요. 공항 옆이죠. 나름 예쁜데. 자, 비행기 내려오시고. 착륙. 저렇게 낮게 내려가나? 집중 들었나? 야, 저 동네는 시끄러워서 못 살겠네. 제주항에서 이어가지고 여기까지 걸어올 수 있네요. 잠깐 서서 조망 찍어봅니다.